안녕하세요. 큐슈 아카이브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농구화 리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농구화 리뷰 영상을 올리네요. 오늘 리뷰해볼 농구화는 르브론 13, 르브론 솔져 13 농구화입니다. 일단은 색상 같은 경우는 이 농구화는 Voltage purple, 보라 색깔이고요. 일단 사이즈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정 사이즈를 추천해드립니다. 저는 이제 발볼이 조금 여유가 있는 운동화 기준으로 300을 신는데, 이 농구화 같은 경우는 근데 한 up까지 해서 310으로 샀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305로 했는데 뭔가 좀 타이트한 느낌이 들어서 310으로, 저는 한 사이즈 up을 했고요. 웬만하면 반업만 하셔도 잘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발볼러 분들은. 근데 이제 발볼러 분이 아니시고 그냥 일반적인 어떤 사이즈를 가지고 계시면 그냥 정 사이즈를 추천해드립니다. 근데 발볼이 또는 발등이 또 저처럼 좀 많이 크신 분들은 한 up까지도 편안하게 신으시려면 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제가 한 up을 했거든요. 근데 반업해도 이제 맞기는 맞을 건데 편안하게 신으실 분들은 한 up을 추천드립니다. 발볼러 발등러 분들 기준으로요. <clears throat> 일단 피팅 같은 경우는 굉장히 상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피팅이 좋거든요, 이 신발이. 약간 르브론 중에서 저가형으로 나온 농구화인데도 불구하고 상상 이상으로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좀 좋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일단 피팅에서 어떤 부분이 좋냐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트랩이 이렇게 두 개, 커다란 스트랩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Pull for lockdown, 그러니까 조금 더 조이기 위해서 이렇게 당겨라 라는 문구가 있는데요. 요거를 통해서 당기면 여기에 우리질 정도로, 보이시나요? 굉장히 여기 좀 우리질 정도로 압박이 돼요. 이렇게 조여지거든요, 더. 그래서 발등이 조금 이 신발을 구매하시고 좀 발볼이 좀 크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조금 더 세게 당기시면은 여기 조금 더 타이트하게 좀 압박이 되거든요. 여기 울진 거 보이시나요? 다시 풀어볼게요. 이렇게 하면 풀리는데, 너무 세게 당겨서 안 풀리네요. <laughs> 위에 걸로 보여드릴게요. 위에 거 보시면 지금 아무것도 안 한 상태거든요. 근데 여기를 세게 당기면 지금 우리 진 게 보이시나요? 여기? 우리 졌죠, 여기. 이런 식으로 되게 타이트하게 압박이 되거든요. 이렇게 당기면서. 그래서 발목 지지라든지 발등, 발볼 지지가 굉장히 세게 되는 편이에요. 압박감이 진짜 피가 안 통할 정도로 세게 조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팅감이 이 부분에서 되게 저는 우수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스트랩이 사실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편인 부분이잖아요, 농구화에서. 저도 스트랩 있는 농구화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 르브론 13 솔져 같은 경우는 좀 예외적으로 오히려 더 마음에 드는 그런 농구화입니다. 스트랩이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커다랗게 두 개를 박았는데 이게 발볼이랑 발목을 딱 잡아주면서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이렇게 더 당기면은 더 세게 압박할 수 있는 이런 어떤 장치를 통해서 피팅감을 최적화한 게 아닌가, 최대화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너무 세게 하면 발등에 피가 안 통하니까 그냥 적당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하이컷도 아니고 미드컷도 아니고 약간 중간으로 나왔거든요. 발목의 높이가 미드컷보다는 높은데 하이컷은 아닌 느낌이랄까요. 딱 그 정도 높이로 나왔는데 아시다시피 르브론 시리즈 자체가 좀 지상고가 높게 나오는 농구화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얘는 신었을 때 그렇게 높다고 느껴지지 않아요. 체감상으로 신었을 때. 그래서 별로 그렇게 불안감이 느껴진다든지 뭐 또는 지상고가 높아서 르브론 13 솔저를 안 신겠다 하고 이런 느낌이 들진 않아요. 굉장히 지상고가 높아 보이지만 신었을 때는 별로 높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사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방금 언급해드린 대로 여기 발목 지지력, 발목 피팅이 너무 좋아서 불안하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드는 것 같아요. 솔직히 저는 한 번도 이 신발을 신으면서 다친 적이 없네요, 발목 부분에. 그런 부분에서 되게 칭찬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 피팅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다시 발목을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일단 하이컷에 가까운 미드컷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발목 지지가 좋기 때문에 가드분들도 무리 없이 착용하셔서 경기를 하실 수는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여기 무게감이 르브론 시리즈 자체가 조금 무거운 감이 없잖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생각하면 또 조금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사실 피팅이나 어떤 발목 또는 지상고의 불안함 때문에 이 신발을 선택하지 못할 이유는 없다고 보고요. 다음으로는 접지력 같은 접지를 보자면 일단 청어가시 패턴으로 약간 물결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제가 여기 이 농구화에서 좀 칭찬하고 싶은 부분은, 제가 지금 이 농구화를 거의 한 1년 가까이 신었던 건데, 그리고 지금 이게 씻은 다음에 지금 만지는 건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접지에 어디 이렇게 손상이 간 데가 없어요. outsole에 딱히 손상이 가 있는 부분이 안 보이죠. 되게 좀 제가 막 신었는데도 불구하고 딱히 손상이 간 데가 없어요. 그래서 XDR 소재로 만든 것 같은데 되게 내구성이 좋습니다. Outsole이요. Outsole 내구성이 너무 좋고, 그리고 줌에어가 여기 이제 화면으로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네모 박스 부분이랑 그리고 여기 숫자 23이라고 적혀있는 이 부분에 줌에어가 앞뒤 줌에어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누르면은 줌에어가 느껴지네요. 그런 쿠션을 가지고 있고, 접지력은 뭐, 네, 좋습니다. 확실히 접지력, 제가 뭐 먼지가 많은 코트에서도 뛰어봤지만 이 신발을 신고 미끄럽다라는 느낌은 네, 한 번도 못 느낀 것 같아요. 접지력은 되게 피지5의 견할, 그 비슷하다고 할까? 피지5에 견줄 정도로 되게 접지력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outsole의 내구성도 너무 좋고요. 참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그리고 이거 지상고가 조금 높아 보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약간 높아 보이는데 실제로 발을 신었을 때 발끝이 오는 부분이 한 요쯤이거든요. 한 요쯤에 발이 오는데 한 요 정도 높이면 좀 높아 보이잖아요. 근데 막상 체감적으로 신었을 때, 신고 경기를 뛰었을 때는 그렇게 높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발이 지면에 좀 닿아 있는 느낌이 강하지, 아, 이거 지상고가 너무 높은데 라는 생각은 사실 거의 안 들거든요. 네, 생각보다 높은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신다 보면 이게 약간 여기 폼 쿠션, 일단 기본적으로 폼 쿠션 이렇게 쓰였는데 신을수록 점점 낮아지는 감이 있어요. 지상고가. 그렇기 때문에 얘는 오래 신으면 신을수록 점점점 지상고가 낮아지는 느낌이거든요. 저도 지금 신으면 피지5하고 크게 차이가 안 날 정도로 별로 체감상 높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얘가 좀 오래 신어서 신을수록 점점 낮아진다라는 걸 알아주시고, 그런 부분에서 딱 지상고는 네, 치명적인 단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쿠션에 대해서 조금 더 언급하자면 르브론 솔져 11, 12에서는 조금 돌 쿠션, 네, 단단한 쿠션이라는 평이 많았잖아요. 또 네, 그런 어떤 리뷰가 많았고요. 근데 르브론 13 같은 경우는 제가 신어보니까 돌 쿠션은 아닌 것 같아요. 돌 쿠션은 아니고 물론 약간 단단함이 남아있는데 솔져 시리즈 치고는 좀 말랑한 편인 것 같아요. 네, 되게 단단보다는 탄탄한 느낌이 강하고 조금 탄탄한데 약간의 어떤 말랑한 느낌도 있고, 예, 그런 쿠셔닝이에요. 그래서 돌 쿠션이어서 나는 르브론 13 솔저를 못 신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돌 쿠션이랑은 좀 거리가 멀고 그냥 탄탄한 쿠션, 그리고 약간 물렁한 쿠션 정도로 네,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어보니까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저도 돌 쿠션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돌 쿠션은 아니고 충분히 네, 이질감 없이 또는 뭐 어떤 안 좋은 느낌 없이 신기에 충분히 괜찮습니다. 적당하게 아주 약간 말랑하고 탄탄한 느낌의 쿠셔닝. 네, 거기 그런 느낌이 조금 더 가깝고요.
그리고 이제 솔저 이름이, 솔저 시리즈가 르브론 11, 12 솔저까지는 줌 솔저라고 부르다가 르브론 13 솔저라고 이제 이름을 바꿨잖아요. 그 당시에. 옛날이긴 하지만. 그래서 혹시 줌에어가 없나 했는데, 줌에어를 다행히도 말씀드린 대로 앞뒤로 넣어줬네요. 저가형 신발인데 사실 이 정도 스펙이면 괜찮은 편이죠. 물론 르브론 시리즈 자체가 좀 가격이 좀 센 편이긴 하지만 <laughs> 저가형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메인 시그니처에 꿀리지 않게 좀 잘 나온 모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르브론 솔저 13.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무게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언급드리자면, 제가 체감상으로는 별로 안 무겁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실은 무거운 편이긴 하지만 생각보다 체감적으로 신었을 때 그렇게 무겁다라는 느낌은 안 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무리 없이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무게 때문에 못 신는 분들은 거의 안 계실 것 같고, 혹시 좀 무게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가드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돌파 위주로 하시는, 좀 빠른 돌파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되게 드리블을 현란하시면서 그런 분들한테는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는데, 많이 예민하신 분이 아니라면 정말 무난하게 그냥 신으실 수 있을 정도로 잘 나온 농구화 같습니다. 가드분부터 센터까지도 되게 잘 신을 수 있게 나온 농구화 같습니다. 그리고 아웃리거 같은 경우도 이 신발은 되게 잘 발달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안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에 약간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여기가 아웃리거가 세게 나온 건 아닌데 아웃리거가 조금 있어서 발목이 좀 돌아가는 거를 완화하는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외관으로 보이는 것보다도 지상고가 신었을 때 별로 높다는 느낌이 안 들어서 발목이 불안하다라는 느낌 자체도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laughs> 다시 한번 여기 워낙 타이트하게 조일 수 있어서 발목을 진짜 꽉 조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발목을 이렇게 확 꽉 잡아주니까 불안하다라는 느낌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로 얘는 르브론 시리즈 치고도 발목을 딱히 걱정 안 해도 되는 아주 훌륭한 농구화 같습니다. 나이키 로고는 여기 바깥쪽에 하나, 그리고 안쪽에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신발 신을 때 이렇게 발을 넣을 때 이렇게 당길 수 있는, 잘 만든 것 같아요. 얘가 색깔이 확실히 퍼플, 제가 퍼플색을 좀 샀는데 퍼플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 르브론 13 솔저 시리즈 중에서. 물론 개인 취향이 있겠지만, 참 얘를 신고 오래 뛰어봤는데 확실히 파워풀한 돌파를 하거나 아니면은 슛을 쏘거나 할 때 정말 다 무난하게 퍼포먼스에 좀 도움을 주는 것 같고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접지력도 좋고 지상고도 별로 안 높다고 느껴지고 발목 지지도 좋고 전체적인 피팅감도 좋고 cushioning도 네, 줌에어가 두 개 박혀있고 뭐 폼 쿠션도 딱 그렇게 딱딱하지도 않고 네, 접지도 좋고 내구성도 좋고 네, 정말 잘 나온 농구화 같습니다.